정보가 힘이 되는 세상, 그 무엇보다 정보의 중요성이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데, 그중 가장 신뢰가 가야 하는 정보는 우리 식탁에 올라가는 먹거리 정보다. WTO, FTA 등으로 인한 농산물 시장의 글로벌화가 우리 농어업의 존립을 흔들고, 온난화와 이상기후로 인한 국제 곡물가의 상승은 생활경제를 위협하고 있는데, 엄청난 재정 부담과 환경 재앙까지 우려케 하는 구제역 피해, 조류 인플루엔자, 낙지머리 유해성 논란 등 먹을거리에 대한 안전성과 신뢰성까지 심각해지는 실정이다. 우리 건강과 생활에 직결되는 정보, 안전한 우리 농식품과 농어촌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한국농림수산정보센터를 찾았다. 글로벌 시대 해외 시장 개방과 더불어 수많은 농수산 식품들이 우리나라로 밀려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 속에서 우리의 건강하고 안전한 농식품들을 어떻게 세계에 알릴 수 있는지 우리 농어촌의 정보산업을 키우고 있는 농림수산정보센터를 찾았습니다. 한국농림수산정보센터는 농식품, 농어촌 정보화 촉진을 통해 농어업인의 삶의 질 향상과 경제 활성화를 위해 설립된 기관입니다. 농식품 미래 비즈니스 모델 개발과 농어업인들의 경영 능력 향상, 소비자와의 소통에 중점을 두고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특히 요 몇 해 있어서는 안 될 먹거리 안전사고가 빈번해 소비자들의 불안감은 높아지고 시장 개방으로 인한 농민들의 위기감도 고조됐습니다. 정보센터는 상호 간 리스크 커뮤니케이션, 이를테면 정책 설명회와 정보 교류회 등을 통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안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농업은 이미 자의건 타의건 간에 강제로 지금 개방을 당하고 있습니다. 개방당한 농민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벼랑에 서 있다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우리의 이 정황에서 우리 농업이 과연 불안하기만 한 것이고 희망이 없기만 한 것인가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지금 국제화에서 우리 농업이 경쟁력이 떨어지는 부분은 가격입니다. 사람 손으로 농사 짓고 외국 사람들은 비행기로 농사를 짓는데 우리 가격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가격 경쟁력에 대해서 희망이 없다고 치면 우리 길이 그냥 없는 것인가? 아니죠. 품질 경쟁력을 한번 짚어보면 희망이 보입니다. 일본에서는 일 년 동안 무려 일천억 불 농식품을 사다 먹습니다. 근데 이 일천억 불이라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사 먹는 건 고작 삼십억 불뿐이 되지 않습니다. 구백칠십억이라는 건 어디서 사 먹느냐? 품질 좋은 유럽 중심, 미국 중심에서 사 먹는 거죠. 그러면 그것이 우리 시장이 되어서는 안 됩니까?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의 동해안 쪽 중심으로 해가지고 샹하이, 홍콩, 뭐 다롄, 뭐 청, 칭다오 이런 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만 불 이상 소득이 되는 사람들이 무려 일억 명이 넘고, 그 사람들은 호텔에서 외국인들 먹는 좋은 음식들을 일부러 사서 먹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오천만 명이 아니고 일억이나 되는 중국 인구, 그리고 일본이라는 천억 불이나 되는 그, 예? 그 시장을, 품질 시장을 우리가 바라보면 힘이 솟지 않습니까?
품질 고급화를 위한 과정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소비자와 농민, 국가가 함께 신뢰를 쌓아간다면 충분히 가능한 일일 텐데요. 브랜드와 믿음의 가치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신뢰가 바탕이 되는 시장이 아니고서는 농민이 살 길이 없다. 소비자 신뢰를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다. 제가 몇 년 전에 일본 오타이 시장을 갔어요. 근데 우리 가락시장과 버금 비슷한 규모의 시장인데 가니까 물건이 없어요. 우리 가락시장은 물건이 범람을 하는데, 그래서 그 원인은 한마디로 물으니까 대답이 딱 뭐냐. 서울에서는 모든 물건이 시장으로 들어옵니다만은 우리 오타이 시장에는 모든 물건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정보만 들어옵니다. 쇼킹하죠. 또 작년에는 네덜란드 화훼시장을 갔어요. 가니까 꽃이 경매장 앞으로 그냥, 그냥 스르륵 지나가요. 어느 누구도 꽃의 냄새를 맡아본다든지 뭐 뒤집어서 때깔을 본다든지 이런 법이 없어요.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는 꽃을 두고서 그냥 얼마에 사겠다고 경매 붙이는 거예요. 사가는 거예요. 그럼 자기가 그걸 선택을 해버리면은 그럼 자동적으로 자기가 집에 가기도 전에 그 꽃이 자기, 자기 가게로 와 있을 정도로. 자, 그러면 그 두 경우에서 일본이나 에, 네덜란드의 두 경우에서 거기서 우리가 꼭 집어내야 할 단어, 키워드가 뭐냐? 믿음입니다. 믿음. 소비자가 농민이 생산해낸 농산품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 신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계속 커나가면, 그러면은 우리 소비자들도 농민을 믿게 되고 우리 농산물을 믿게 되고, 또 외국의 큰 바이어들도 역시 우리 상품을 한국에서 온 상품이면 무조건 믿어도 된다 하는 그런 신뢰를 쌓아가는 노력을 지금서부터 차근차근 채 올라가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가닉, 소위 이, 이 친환경 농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농산품은 값이 조금 비쌉니다. 그 비싼 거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인 반응으로 보지 마시고, 예, 조금 넓은 마음으로 해주시는 것이, 그게 농업을 사랑하는 것이고, 사랑하는 것이 농업을 키우는 길이고,
우리 브랜드에 대한 단단한 믿음이 있어야만 식품 안전을 지킬 수 있고 우리 농민은 발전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농업의 아이티 기술에 대한 미래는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농업의 아이티가 과연 도대체가 어디가 접목시킬 수 있는 여지가 있느냐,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충주에 가면 충주에서 생산되는 사과가 천억 원치 정도 되는데 칠십 퍼센트 정도를 하나의 가공센터에서 관리를 합니다. 칠백억이라는 사과 물량을 직원 단 세 사람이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관리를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아이티가 농업에 접합이 되니까 이뤄낼 수 있는 일이죠. 농업에는 거꾸로 아이티가 들어갈 여지가 더 넓게 남아가고 있다.
아이티의 적용 사례는 사과뿐만이 아닙니다. 어느 축산인은 끼니마다 가축을 돌봐야 하기 때문에 하룻길 여행도 힘들었지만 지금은 스마트폰으로 원격 양축을 하면서 일주일씩 장기 여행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엘이디를 활용해 좁은 공간에서도 생산성 증가는 물론 훌륭한 고품질 농사를 실현시킨 도시 농업인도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농어업의 아이티가 접목되면 품질 고급화와 생력화, 효율화의 길이 더욱 넓고 커질 수 있습니다.
어, 우리 포털 중에 최종 종합적으로 만들어진 포털이 옥답입니다. 옥답. 문전 옥답의 줄임말일 뿐만 아니라 영어로 쓰게 되면 오케이디에이비가 되는데, 오케이디에이비는 오케이라는 대답을 언제든지 드리겠다, 언제든지 준비하고 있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케이디에이비를 치시면은 그러면은 식품 안전에 관한 정보, 식품 이력에 관한 정보, 뭐 모든 것들이 거기 있으니까, 그 교육에 관한 정보, 모든 것들이 거기 있으니까 그걸로 화-, 활용하시면은, 그러면은, 에, 우리 정보센터가, 에, 만들어서 공급하는 모든 정보에 접하실 수가 있습니다.